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2025년 8월 25일 월요일 국내 증시 마감 브리핑입니다. 지난 주말에요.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발언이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그 이후에 국내 증시가 정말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자료를 쭉 보니까 뭐랄까 시장 전체가 오랜만에 활짝 웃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 맞아요. 분위기가 확 달라졌죠.
네, 코스피 코스닥 지수 모두 의미 있는 상승세를 보였고요. 또 특정 섹터들은 그야말로 불꽃 랠리 이런 표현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임무는 이 브리핑 자료를 바탕으로 도대체 이런 시장 움직임의 핵심 동력이 뭐였는지, 그리고 우리가 뭘 좀 주목해야 하는지 그 포인트를 깊이 있게 파악해 보는 겁니다. 자료 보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좀 눈에 띄셨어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파월 의장 발언 한마디. 이게 시장 분위기를 이렇게까지 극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겠죠. 단순히 그냥 지수가 올랐다 이 사실 너머예요. 어떤 이유로 또 어떤 주체들이 시장을 이끌었나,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종목들이 유독 빛났나, 이걸 살펴보면 훨씬 흥미로운 이야기거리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배경하고 세부적인 흐름, 또 뭐 숨겨진 의미까지 함께 좀 탐색해보죠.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분석을 시작해보죠. 가장 먼저 궁금한 건 역시 잭슨홀 미팅 발언이에요. 파월 의장이 정확히 어떤 메시지를 던졌길래 시장이 이렇게 환호한 걸까요? 그냥 뭐 금리 인하 가능성 언급? 이거 하나만으로 이렇게까지 움직일 수가 있는 건가요?
네, 핵심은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비둘기파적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통화 완화적인 뉘앙스를 풍겼다는 거죠. 이전까지 시장은 사실 연준이 매파적 기조를 계속 유지하면서 어쩌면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열어둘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계속 좀 그런 분위기였죠.
네. 그런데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 둔화세요 인정하면서 앞으로 금리 인하 경로를 열어둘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하니까요. 억눌렸던 투자 심리가 그야말로 폭발한 겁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그 마중물이 시장에 확 퍼진 거죠.
아하, 약간의 뉘앙스 변화에도 시장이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군요.
특히 그 금리 변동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는 기술주, 성장주들, 이쪽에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이 기대감 하나로 외국인하고 기관 투자자들이 정말 공격적으로 매수에 나섰는데요. 자료 보니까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1,188억 원, 기관이 1,543억 원 순매수했고요. 코스닥 시장은 규모가 더 커서 외국인이 2,263억 원, 기관이 825억 원에 순매수했습니다.
양시장 모두에서 그야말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온 거죠.
와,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왔으면 지수 상승폭도 상당했겠는데요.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시죠. 어느 정도였나요?
네. 코스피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플러스 1.35% 상승해서 3,209.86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더 강했어요. 무려 플러스 1.98% 급등해서 798.02포인트로 장을 마쳤습니다. 거의 2% 가까이 폭등한 셈이죠.
거의 2%면 정말 큰 폭이네요.
네, 거래대금도 코스피가 한 8조 원, 코스닥이 5조 원 수준으로 아주 활발했습니다. 그리고 시장 전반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상승 하락 종목 수를 봐도요. 코스피에서 상승 602개, 하락 271개, 코스닥에서는 상승 1154개, 하락 473개. 상승 종목 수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야말로 전반적인 훈풍이 분 하루였어요.
정말 시장 전체가 들썩인 하루였군요. 하지만 이런 날에도 모든 종목이 똑같이 오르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특히 어떤 분야들이 시장 상승을 견인했는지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들여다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자료를 보니까 특정 테마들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시장 전반이 좋긴 했지만 그중에서도 단연 로봇, 제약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이런 소위 성장주 섹터들의 강세가 아주 두드러졌어요. 아무래도 금리 인하 기대감이 가장 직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분야들이죠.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로 높은 가치를 부여받는 만큼 금리가 낮아지면 미래 이익의 현재 가치가 높아지니까요. 투자 매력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로봇 분야부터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까요? 자료에 폭발적인 랠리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던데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상한가 플러스 29.99%까지 치솟았더군요. 와, 단지 금리 인하 기대감만으로 설명하기에는 상승세가 너무 강렬했던 것 같은데요. 다른 이유가 있었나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로봇 테마는요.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거시적인 배경 위에 여러 가지 개별적인 호재들이 그냥 동시에 터지면서 강력한 시너지를 낸 경우입니다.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복합적인 동력이 작용한 거죠.
복합적인 동력이요?
네. 첫째는 정부 차원에서 physical AI 1등 국가를 만들겠다. 이런 정책 지원 기대감이 있었어요. 인공지능하고 로봇 기술을 결합한 이 물리적 AI 분야를 국가적으로 육성하겠다. 이런 의지가 부각된 거죠.
아, 정부 정책. 네.
둘째는 그 소위 노란봉투법이라고 불리는 노동조합법 개정안 있잖아요. 그게 국회를 통과하면서 기업들의 자동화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이런 예상이 힘을 얻었습니다.
노란봉투법 통과가 로봇주의 호재라. 이건 좀 연결이 바로 안 되는데요?
네, 그럴 수 있죠. 이 법이 파업 같은 노사 분쟁 시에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 범위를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인력 운영의 불확실성이 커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생산 현장의 자동화, 즉 로봇 도입 같은 투자를 더 적극적으로 고려하게 될 거다. 이런 분석이 나온 겁니다.
아하, 인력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자동화 수요 증가 기대감이군요. 이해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셋째, 여기에 또 글로벌 빅테크 기업인 엔비디아가 조만간 로봇 관련 신제품을 발표할 거다 이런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투자 열기를 아주 그냥 뜨겁게 달궜습니다.
와, 정부 정책, 법 개정 효과, 기술 모멘텀까지 정말 삼박자가 딱 맞아떨어졌네요.
네, 맞습니다. 이러한 다층적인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뭐 하이젠 R&M 플러스 21.71%, 로보티즈 플러스 19.31%, 레인보우 로보틱스 플러스 10.08%, 현대무벡스 플러스 11.78% 이런 관련 기업들 주가가 동반 급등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자료 보니까 로봇 테마 관련주들 평균 상승률이 무려 14%를 넘어섰다고 해요.
평균이요.
와, 평균 14%요. 정말 대단했네요. 로봇뿐 아니라 제약바이오 분야, 특히 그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강세도 눈에 띄었습니다. 이건 또 어떤 배경이 작용한 걸까요?
이것도 역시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우호적인 환경 속에서 아주 강력한 글로벌 트렌드가 국내 시장에도 영향을 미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요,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릴리의 비만 치료제 마운자로, 이게 일부 지역에서 품절 사태를 빚고 있다고 하고요. 또 다른 강자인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이것도 처방 건수가 아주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 글로벌하게 비만 치료제가 정말 핫하군요. 그렇죠. 이런 글로벌 수요 폭증 소식이 국내 관련 기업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겁니다. 특히 단순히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는 걸 넘어서서요. 약효를 좀 오래 지속시키거나 투여 편의성을 높이는 그런 약물 전달 플랫폼 기술, DDS라고 하죠.
네, DDS 기술이요.
네, 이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G2G 바이오가 상한가를 갔고요. 플러스 29.92%, 인벤티지랩이 플러스 15.59%, 그리고 면역 관련 신약을 개발하는 샤페론 플러스 10.49% 같은 기업들이 대표적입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블록버스터 약물의 성공이 관련 기술을 가진 국내 기업들한테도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기대 심리가 강하게 반영된 결과죠.
네, 금리 인하 기대가 성장주인 기술주나 바이오주에 긍정적인 건 이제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근데 오늘 보니까 증권이나 지주사 관련 종목들도 강세를 보였더라고요. 이건 조금 의외였는데 이건 앞서 언급한 배경과는 좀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건가요?
네, 이 부분은 앞서 살펴본 금리나 뭐 글로벌 트렌드와는 결이 좀 다릅니다. 순수하게 국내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한 결과인데요. 바로 2차 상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이 개정안의 핵심 내용은 자산 규모 2조 원 이상 상장사에 대해서요. 이사 선임할 때 소수주주 의결권을 강화하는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하고요. 또 감사위원 중 최소 1명을 다른 이자들과 분리해서 선출하도록 하는 감사위원 분리선출 제도를 확대 적용한다는 겁니다.
아, 상법 개정안 통과? 근데 그게 왜 증권사나 지주사 주가에 호재가 되는 거죠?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시장은 이 개정안 통과를 기업 지배구조 개선의 어떤 신호탄으로 해석을 한 겁니다. 소수주주의 권익이 강화되고 경영 투명성이 높아지면 그동안 한국 증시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받아온 거 있잖아요. 소위 코리아 디스카운트.
네, 코리아 디스카운트요?
네, 그러니까 한국 기업들이 비슷한 사업하는 해외 기업들에 비해서 기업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현상, 이게 일정 부분 해소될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감이 형성된 거죠. 이게 또 배당 확대나 자사주 매입 소각 같은 주주 환원 정책 확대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으로 연결이 되고요. 이런 기대감에 부국증권 플러스 9.98% 같은 중소형 증권사나 또 SK스퀘어 플러스 7.10%, 코오롱 플러스 7.35%, SK 플러스 4.42% 같은 지주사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인 배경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법 개정이라는 제도적 변화가 실제 기업 가치 상승이나 주주 친화 정책 확대로 이어질 거라는 시장의 기대감. 이게 주가를 끌어올린 거군요. 흥미롭네요. 그 외에도 반도체나 가상화폐 관련주들도 상승세를 보였다고요?
네, 맞습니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역시나 금리 인하 기대감에 더해서 간밤 미국 증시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한 영향이 컸습니다. 기술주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된 영향이죠. 가상화폐 관련주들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은 위험자산 선호 심리를 좀 부추기는 경향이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대표적인 가상화폐 중 하나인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런 소식 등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관련 기업들의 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그 파월 발언으로 촉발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기술 성장주 섹터 전반에 걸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분위기가 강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한 분야들도 있었겠죠. 뭐 모든 배가 동시에 떠오르지는 않으니까요.
물론입니다. 시장 내에서의 차별화는 언제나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관련 기업들은요, 최근에 열린 한미 정상회담 공동성명에서 해당 프로젝트 관련 내용이 빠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실망 매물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하락세를 보였고요. 또 시멘트나 레미콘 관련 기업들은 최근 발표되는 건설 지표들이 좀 부진하게 나오면서 국내 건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져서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아, 개별적인 악재가 있었군요.
네. 그리고 손해보험주들 역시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예상보다 좀 높게 나올 수 있다. 이런 우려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시적인 시장 분위기가 좋아도요, 개별 섹터나 기업 고유의 악재나 펀더멘탈 우려가 있다면 주가는 얼마든지 하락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들이죠.
그렇군요. 투자자들의 움직임과 관련해서도 좀 흥미로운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자료를 보면 투자자들이 증시에 맡겨둔 돈, 즉 고객 예탁금은 오히려 줄었는데 빚을 내서 투자하는 신용융자 잔고는 늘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네, 그 부분이 상당히 흥미로우면서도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대목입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요. 고객 예탁금은 전거래일보다 1조 4,051억 원 감소해서 64조 6,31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예탁금은 줄었군요.
네, 반면에 신용융자 잔고는 1,364억 원 증가해서 21조 5,100억 원을 기록했죠.
신용융자는 늘었고요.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시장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보유 현금을 쓰기보다는 빚을 내서, 즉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더 공격적으로 투자에 나서고 있다. 이렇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아, 레버리지 투자가 늘고 있다.
네, 이런 레버리지 증가는 특히 오늘 강세를 보였던 로봇이나 바이오 같은 성장주 중심의 쏠림 현상과 맞물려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즉, 시장 참여자들이 다소 공격적으로 빚투에 나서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 이건 향후에 시장 변동성이 커질 경우 잠재적인 위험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기대감만으로 빠르게 오른 만큼 작은 외부 충격에도 레버리지를 이용한 투매 압력이 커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물론 시장에 대한 낙관론이 그만큼 강하다는 방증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잠재적 위험 요인도 커지고 있다. 이런 양면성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더불어서 로보티즈, S&T 다이내믹스, 에이블 CNC 등 다수의 종목들이 250일, 그러니까 약 1년 신고가를 경신했다는 점도 오늘 시장의 강한 에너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특정 성장 섹터 중심으로 시장의 주도력이 집중되면서 새로운 고점을 돌파하는 종목들이 속출한 거죠.
자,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파월 발언부터 시작해서 시장 전반의 반응, 뜨겁게 달아올랐던 섹터들과 그 배경, 그리고 투자자들의 움직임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청취자 여러분께서 이번 시장 분석에서 어떤 핵심 포인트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분석의 가장 큰 줄기는 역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촉발한 금리 인하 기대감이었습니다. 이것이 아주 강력한 기폭제가 되어서 국내 증시 전반에 온기를 불어넣었고요. 특히 로봇, 제약바이오, 반도체와 같은 이런 성장주들이 이 기대감을 등에 업고 시장 상승을 주도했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또한 2차 상법 개정안 통과처럼 국내 정책 변화가 증권이나 지주사 같은 특정 섹터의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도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거시경제 환경의 변화, 그러니까 금리 기대 같은 거죠. 그리고 주목받는 산업 트렌드, 로봇이나 비만 치료제 같은. 마지막으로 국내 정책 요인, 상법 개정 같은 거요. 이 세 가지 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정확합니다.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요. 시장은 아직 현실화되지 않은 금리 인하라는 어떤 가능성 혹은 기대감에 매우 민감하고 빠르게 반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기대감은 언제든 다시 바뀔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강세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오늘 분석은 거시경제 변수, 산업별 동향, 그리고 국내 정책이라는 여러 요소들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시장을 움직이는지를 잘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청취자 여러분께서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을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특히 인상적이었던 그 로봇 섹터의 경우를 보면요. 정부 정책 지원, 또 노동 관련 법 개정의 반사이익 기대, 그리고 글로벌 기술 트렌드, 엔비디아 같은 거죠. 이런 여러 긍정적인 요인들이 동시에 아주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그야말로 폭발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께서 현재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신 다른 산업이나 기업이 있다면요. 그 성장이나 성공의 동력이 혹시 단 하나의 강력한 요인에만 의존하고 있는지, 아니면 오늘 우리가 살펴본 로봇 섹터처럼 서로 다른 성격의 여러 긍정적인 바람들이 함께 불어오면서 훨씬 더 강력하고 지속 가능한 추진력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면밀히 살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성공 방정식의 다각화, 이걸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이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입니다.